안녕하세요. 에어컨 설치 앞두고 계신 분들, 이 영상에 딱 삼 분만 투자해보세요. 안 그러면 설치비로 백만 원 나갈 수도 있습니다. 에어컨 정말 싸게 샀다고 안심하셨다고요? 너무 싸면 분명히 이유가 있습니다. 설치 기사님이 오셔서 이건 추가 요금이에요 하고 배관, 타공, 진공작업, 위험수당까지 쌓이다 보면 순식간에 설치비가 몇십만 원 뜁니다. 실제로는 삼십만 원짜리 벽걸이 에어컨인데 설치비가 칠십만 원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리고 온라인에 올라온 정말 싼 제품들, 실외기 빠진 제품도 많습니다. 근데 상품명만 봐서는 알아채기 힘듭니다. 막상 전화하면 아, 고객님, 그건 실외기 미포함이에요, 이렇게 말합니다. 또 기본 설치비에 포함 안 되는 항목들, 예를 들어 진공작업, 앵글 설치, 냉매 충전, 배관 길이 추가, 고층 설치 위험수당 등등 이런 걸 하나씩 붙여서 비용이 눈덩이처럼 불어납니다. 게다가 설치 안 한다고 하면 지금 반품하시면 십만 원 내셔야 해요, 이런 식으로 겁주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내용만 확인하면 됩니다. 첫 번째, 제품명, 실외기 포함 여부 꼭 확인하고 캡처. 실외기 미포함 제품인데도 가격만 보면 마치 완제품처럼 보이는 경우가 진짜 많습니다. 나중에 실외기 따로 사라는 말 들으면 황당하겠죠? 두 번째, 기본 설치비에 뭐가 포함되어 있는지 저장. 기본 설치비라고 해놓고 타공비, 배관 연장비 다 추가로 받는 경우 많아요. 기준이 모호하면 이건 포함 아니에요 하면서 비용 막 붙입니다. 세 번째, 상담통화 무조건 녹음. 전화상으로 다 포함이에요 해놓고 막상 설치 당일에 말을 바꾸는 경우 진짜 많습니다. 녹음 파일 하나가 보험이자 무기예요. 네 번째, 위험수당은 무조건 주는 게 아니다. 이 층 이상이라고 무조건 추가 요금 요구? No no. 안전장비 착용 안 했다면 받을 자격도 없어요. 위험수당은 위험하니 안전하게 일했을 때 주는 겁니다. 다섯 번째, 인증받은 곳에서는 진공작업이 보통 무료. 진공작업이 필수인 인버터 에어컨인데 이걸로 돈 더 받는 업체도 있어요. 믿을 수 있는 업체는 기본으로 해주고요. 별도 비용도 없습니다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, 무조건 여러 업체에서 견적 받아보고 비교하세요. 그게 진짜 덤탱이 안 당하는 최고의 방법입니다. 에어컨은 제품보다 설치가 더 중요할 수 있어요. 이런 절차들이 너무 복잡하고 어렵다면 에어컨 렌탈도 고려하시면 좋습니다. 에어컨을 합리적인 월요금에 이용이 가능하고 제휴카드 혜택까지 받으면 더욱 저렴하게 이용이 가능하고 무상 설치까지 제공되니 안심하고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이젠 가전 렌탈도 저희 비교원 일육칠공 이일이사로 전화주세요.
비교원 할 땐 비교원, 인터넷 비교할 땐 비교원, 인터넷 가입 원할 땐 비교원, 인터넷 가입할 땐 비교원, 인터넷 비교 비교원.